아마 대보마그네틱의 주주분 중에 90% 이상은 다 물려있을 거예요, 진짜. 진짜 이 개씹 같은 <laughs> 종목이 어이가 없어갖고. 아무튼 이제 제가 결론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은 걱정을 굳이 안 하셔도 된다는 거예요, 일단은. 우선 이번에 이렇게 상한가 가까이 나왔을 때가 최대 주주 지분 매각에 관련 때문에 나왔는데 갑자기 또 바로 나왔죠. 경영권 지분 이 매각 이 재추진은 사실이 아니다. 그냥 작전 세력이 찌라시 돌려서 그냥 바로 상승했다가 가라앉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여기 있는 새끼들이 빨리 탈출하려고 그렇다고 볼 수도 있고, 한 가지는 그냥 어느 정도 좀 물량을 더 많이 확보하기 위해서, 아니면은 평단가 좀 줄이기 위해서 라고 좀 표현하고 싶어요. 우선 그래도 괜찮은 게 어느 정도 저점을 찍었다는 건 맞아요. RSI도 연속으로 두 번 떴을 경우에는 진짜 이때는 98% 이상 확률로 상승이 나오면 요 속도에 반등이 나와요, 이제. 자, 반등이 나온다 했을 때 어차피 얘는 2차 전지고 전자석 탈철기 이 관련이기 때문에 검사 장비죠, 검사 장비. 어차피 2차 전지는, 자, 보세요. 왜 제가 2차 전지가 아직 안 끝났냐고 말씀드리면은 2차 전지의 상승으로 있을 때 보통 차트가 이렇게 막 테마가 상승해요. 이때 가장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이 기관과 외국인이에요, 세력들. 근데 이때는요, 누가 돈을 다 벌었어요? 개인들이 돈 다 벌었어요. 그러니까 기관 외인들은 여기서 돈을 못 벌었기 때문에 개인들 한번 돈 벌게 만들어놓고 이제 물리게 만든 다음에 나중에 어떻게 돼요? 기관과 외인 돈 벌려면요, 2차전지 한 번 더 뛰어들 거란 말이에요. 그때 대보마그네틱이 회복을 들면은 원래 얘들의 평균 적정 주가가 4만원에서 5만원 사이예요. 딱 이 정도 사이까지는 온단 말이에요. 지금 사실상 주가를 우리가 최대한 평단가 낮추기에 절호의 기회이지 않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면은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요? 평단가 최대한 줄이고 5만원까지는 충분히 여러분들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진짜. 갈 수 있어요. 진짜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어차피 실적이 좀 쓰레기처럼 나온 건 맞아요. 저 보면은. 근데 아직 끝나지 않았고 그래도 흑자에서 계속 놀고 있는 게 어디예요? 어차피 얘들의 고객사는 정해져 있고 다 2차전지 대형사 사이이기 때문에 너무 크게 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이번에 또 뭐 공시가 좀 족같이 나오긴 하고 했지만은 이제 2분기 같은 경우도 흑자 나왔고 3분기도 이제 흑자 낼 전망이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얘들의 시가총액이 2천억이면요, 여기서 영업이익이 50억만 나와도 어느 정도 지금 평균 value에서 여기서 100억 넘게 나온다 영업이익이. 그러면은 주가는 바로 그때부터 반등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차 이 저항, 1차 저항 4만원 라인만 뚫어주면은 대보마그네틱은 그때부터는 박스권 라인 다시 여기에 안착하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절대 여기서 탈출한다는 생각을 절대 버리셔라. 거래량이 없는 것처럼 보여도 어느 정도 거래량은 계속 꾸준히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 나오긴 나와요. 자, 수급을 보면요, 금투 애들이 왜 계속 매집을 할까요? 투신 애들이랑.
야금야금 조금씩 해요. 진짜 나중에 큰 수익 먹으려고 지금 얘들이 들어와 버리면, 너무 들어와 버리면 주가가 너무 빨리 뛰기 때문에 최대한 천천히 야금야금 계속 사고 있다니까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된다. 강제적으로 주가 떨어뜨린 놈들 여기 이 개새끼들인데, 아무튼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여러분들 다 알고 있어요. 걱정 안 해요. 결국 올라가는 거 알고 있을걸요, 여러분들. 근데 아직까지 확신이 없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그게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건데, 이 돈을 벌기 위해서 해야 될 행동들이 있어요. 요거를 여러분들이 슬슬슬 처음엔 잘하다가 놓게 될 수밖에 없어요. 사람인지라. 요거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께 좀 가이드 잡아드리면서 좀 해드리고 싶은 말이 정말로 하나 있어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고, 좀 이렇게 올라와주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바로 살까 말까, 아니면 팔걸, 그때 팔걸, 그때 살걸, 뭐 이런 거예요. 특히 이번 하락장 제대로 겪었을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제대로 손절하고 좀 손실 최소화하면서 저점에서 다시 끌어서 매수하고 이런 것들 맞잖아요. 그러니까 정보가 정말 많아요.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더라도 아, 내가 이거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혹은 팔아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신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주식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이게 잘 안 서요. 판단이 정말 중요하죠. 이게 잘 안 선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다 잘못됐다 뭐 이런 것들보다는 이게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 이게 확신이 없어서 그래요. 확신이. 맞잖아요. 확신. 그래서 내가 제가 여러분께 이 확신을 좀 만들어드리면 어떨까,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안하게 주식을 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기가 막히게도 이상하게 주식이라는 거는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팔면은 올라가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져요, 진짜. 그리고 또 큰 금액 주고 내가 이것 진짜 제대로 한번 투자 한번 해봐야겠다, 유튜브도 보고 책도 보고 막 공부를 좀 했다, 그래서 샀어요. 그런데 이렇게 좀 올라가는 것 같으면서도 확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빠지는 거예요. 근데 또 다른 거는 아, 이거 모르겠다, 그냥 조금만 담아봐야지, 막 이렇게 올라가요. <laughs> 그러니까 매일 또 여러분들 보면은 언제 오르나 막 시간만 보내고 있고 돈이 묶여버리니까 뭐 다른 거 매수해 볼 수 있는 기회도 사라지고 답답하다는 거예요. 특히 뭐 네이버, 뭐 삼성전자, 셀트리온, 카카오 많이들 사셨는데 다들 지금 박살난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또 우리가 유튜브 보면요, 다 좋대요. 3프로TV, 뭐 매일경제, 뭐 선대인 등등 다 좋대요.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맞잖아요. 삼성전자 안 좋습니까, 여러분들? 네이버 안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 또 제가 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 사람은요, 사람인 걸 인정해야 돼요. 사람을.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좀 주가가 좀 오르고 해서 좀 돈을 벌고 좀 이런 게 해야 재밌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주식의 재미가 뭐예요? 돈 버는 거 아닌가요? 돈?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인데 요거에 대해서는 아무도 말을 안 해준다는 거예요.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하는 거지 이렇게. 진짜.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맞다, 뭐 옳다, 어떻게 간다, 이만큼 클 거다. 아, 그래서 나는 어떤 거 사야 되는데, 언제 사야 되는데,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이게 사실상 가장 중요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기다리다가 미쳐, 기다리다가 올라, 물려, 팔면 올라가, 이런 것들이 정말 그만해야 돼요, 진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50만 원에서 100만 원 딱 이것만 준비하라고 계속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단기적으로 좀 여러분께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만, 하나를 제대로 선점해가지고 안전하고 편안하게 수익을 내자는 거예요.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해서 대장주를 잡자, 딱 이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그런데 또 이런 대장주는요, 하락장에서 또 잘 버티면서 오히려 올라가요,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러한 대장주 한 개만 잡으면은 여러분들 딱히 손해볼 필요도 없고 안전하게 수익 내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수익 날 때 여러분들 수익 내죠. 그런데 손해가 날 때는요, 수익 낸 거보다 2배, 3배는 더 나요, 손해가. 결국 계좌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녹아내리면서 제자리만 계속 머물러 있고, 그냥 매일 시간만 보내고 언제 오르지 하면서 이러한 주식 투자는 더 이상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재미도 없잖아요. 그런데 제가 하는 테마주 투자는 테마가 안 돌아오더라도 손해가 미미해요. 또 들어맞으면 수익 엄청나게 박살나게 나는 거예요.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고 지금부터 이렇게 여러분들도 수익을 쌓아가야지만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1억이 되고 10억이 되고 재산의 부를 쌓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집 마련도 하고 차도 벤츠, 포르쉐 뭐 이런 거 타시면서, 그리고 또 가방 같은 것도 명품 있잖아요. 샤넬, 디올, 뭐 에르메스 등등 이런 거 사고 싶을 때 사고 하는 게 정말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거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녀 있으신 분들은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자녀분들에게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이 고통, 고생들 하게 하지 말아야지 생각하실 거고, 혹은 부모님들 나를 키우면서 고생 많이 하셨는데 내가 편안한 노후 보내게 해드려야지, 혹은 내 자식들한테 더 이상 피해 안 끼치고 내 돈으로 내가 편하게 노후 보내야지, 이런 생각들 정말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다들 이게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수 있다. 이걸 한 번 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보시면요, 현재 저와 테마주 투자를 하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종목을 다 잡아드렸어요. 카톡방에서. 보시면은 이제 수익이 다 기본적으로 10에서 30% 이상 돼요. 지금 보면은.
매일매일 카톡방 인증해 주신 분들 보시면은 진짜 정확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뭐 진짜 수익률 하나도 그대로 나오고 또 100만 원 투자로 월급이 한 번 더 들어오고 고작 100만 원밖에 투자 안 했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단타가 답이에요. 진짜. 오늘도 안정적인 수익 감사합니다. 바로 올라오죠. 그리고 이분은 이제 하다 보니까 자신감 생겨서 돈을 더 넣으신가 그만큼 돈도 더 버시는 거고, 하신 말이 또 난 매일매일 외식을 해도 돈이 남는다고 해요. 지금 꾸준한 수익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원금 계좌 미리 만들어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맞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사실 수익 자료는 정말 많아요. 이게 1일차, 2일차, 3일차 하루하루 다 수익 난 거예요. 매일매일 매일. 자, 수익 자료 너무 많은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처음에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죠. 50만 원에서 100만 원 이거 정말로 중요하다고. 소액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 안 그래도 물려있는데 물려있는 종목도 많잖아요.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할 때는 정말로 작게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50만 원, 100만 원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 소액으로 먼저 잡아보시면 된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딱 50에서 100만 원 딱 단돈 이것만 딱 현금 준비해 놓으시고 계좌에다가 잡아보시면 수익이 나다 보면은 여러분들 뭐가 생겨요? 자신감이 정말로 크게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자신감부터 여러분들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 보면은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점차 조금씩 늘려가시면 된다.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은 금방금방 여러분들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고 1000만 원으로 10억 만들고 이거 진짜 이런 것도 시간이 해결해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복리 효과 누려져요. 복리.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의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지 되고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하는 데 해서 테마 종목으로 딱 종목당 10에서 20% 딱 수익 내는 게 정말 중요하다. 이것만 딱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이 카톡방, 제 카톡방 들어오신 방법 정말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요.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링크가 나와요. 카톡방 링크랑 텔레그램 링크를 넣어놨는데 일단 카톡방이 주예요. 텔레그램은 종목은 안 나가고 카톡방만 나갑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링크가 나올 거예요. 링크가 나오면은 이제 어떻게 된다? 이런 화면이 뜨겠죠. 이런 화면이 떠요. 딱 제가 구독자 소통 매매방이라고 만들어놨어요. 지금 여기서 운영하고 있는데 요걸 누르게 되면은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제가 왜 비밀번호를 걸어놨냐면 어쩔 수 없어요. 원래 제가 비밀번호 안 걸고 오픈해놨는데 하다 보니까 누가 들어와요? 광고업자, 타업체 놈들 막 들어와서 엄청 여러분들 못 살게 굽니다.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비밀번호를 걸어놨고 여기 비밀번호 확인해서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 있죠. 제가 오픈해놨어요. 여기에 간단하게 단톡방 위에 이렇게 단톡방이라고 세 글자 이렇게 적어서 문자만 저기 간단하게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이 방 입장 비밀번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서 정말 즐겁게 돈도 벌고 즐기면서 그런 주식 투자를 하시길 바랄게요. 즐기면서 한다는 게 정말로 중요해요, 진짜. 그리고 이렇게 제가 카톡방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매수 신호 바로 드려요. 이렇게 매수 신호. 화승코퍼레이션 매수 신호 드렸고 바로 얼마에 사셔라, 비중 얼마까지 다 맞춰드려요. 그리고 위에 밑에 보시면은 사자 말자, 오 올라가고 있어요. 오 돈 벌고 나왔습니다. 바로바로 나와요. 지금 여기 수익 인증 올라오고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들. 이런 카톡방이에요, 여러분들. 안 들어올 이유가 전혀 없겠죠. 그래서 여기 카톡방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 저한테 말씀하시고 웬만하면 제가 답변 다 해드려요. 제가 그런 거 잘 알려드릴 수 있고, 이제부터 매일 언제 오르지 이런 위험한 급등주 쫓아가는 그런 식이 아니라 이제 안전하게 정말 수익을 차차차차 쌓아가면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시작은 적은 금액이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은 1억, 10억 이거 다 시간 지나면 다 만들어지는 돈이라고. 이 복리의 마법을 느끼면은, 복리 정말 중요해요. 다들 들어보셨죠? 복리 어마어마한 거. 이 복리의 마법만 느껴보신다면은 부를 쌓으셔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라면서, 그리고 돈 버시면은 나중에 저한테 후원 좀 부탁드릴게요. 영상 맨날 봐주시고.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이 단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상단에 제 여기 제 자락으로 적어놨죠. 여기다가 간단하게 단톡방이라고 여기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만 간단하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입장 비밀번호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이제 바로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면서 종목 매수 매도 해보시면서 돈 버시길 바랄게요. 정말. 그리고 제가 또 텔레그램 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텔레그램 방도 보시면은 아까처럼 이제 더보기 설명란, 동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면은 링크가 나옵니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마감 브리핑도 해주고 중간에 중요 뉴스 실시간으로 막 올려드려요. 그런데 여기서는 제가 종목 매수 신호 이런 건 안 드려요. 카톡방에서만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도움되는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라오니까 보시면서 이제 수급이 어떻게 몰리고 있다 이런 걸 봐야지 당연히 투자하기 쉽겠죠. 그래서 요 텔레그램은 정보를 받는 텔레그램이기 때문에 여기도 꼭 들어와 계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여기는 따로 비밀번호 같은 게 없으니까 바로바로 들어오시면 되고, 카톡방만 비밀번호 걸어놨어요. 그래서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다가 단톡방 세 글자 적어서 비밀번호 받으신 다음에 바로 입장하시면 된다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제 카톡방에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